차력을 눌러서 어깨걸이. 아, 그렇지. 그 근데 들어간다. 깔깔. 오! 오! 예시! 그렇지. 오! 왔어! 그렇지. 봤죠? 아, 이제 확실히 알았어. 가드가, 가드가 좁아서.
그거 생각을 못했네.
자, 다시. 이게 앞으로 붙이기가 힘들구나.
아, 그래요?
가드가, 가드가 좁아서.
그거 생각을 못했네.
근데 앞으로 붙이기만 하면은 가벼워가지고.
아, 생각을 못했네. 이게 뒤로 안 가는 입질 세팅하던 가드여가지고.
어이구.
가드 수정 좀 해드릴까요?
<laughs> 예. 앞발이 닿지 않는 범위에.
가드 수정해드릴게요.
아, 앞발이 닿지 않는 범위에 어쨌든 가드 수정 들어가 주신답니다. 자, 가드 수정이 된 상태고, 이게 옆, 옆폭이 가드에 닿으니까 이게 너무 뒤로 가면 가져올 수 없어서 가드를 앞쪽으로 이렇게 뒤로 안 가게. 그럼 무조건 앞발이 닿죠. 이제 좌우만, 좌우만 잘 잡으면 너무 가벼우니까 얇은 아래를 쳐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것도 가로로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물고기가 가로로, 어?
아,
아, 지느러미로 끌고 오려고 그랬는데 이 정도는 깊은 알이 치면 끌고는 오니까. 아, 어, 아이씨.
까다기.
아이씨. 아, 적응이 안 돼.
생각보다 어려워요.
너무 가벼우니까 어? 아, 되는 줄 알았어. 아, 되는 줄 알았어. 아기상어 몰랑이 같이 <laughs> 지느러미도 한 건 하나. 이것도 <laughs> 지느러미도 한 건 할 것 같은데. 어? 아! 지느러미! 어? 아! 구부! 아, 두꺼웠어, 두꺼웠어. 더 얇게 쳐야 돼. 두꺼웠어, 두꺼웠어. 알치듯이, 아차치듯이. 끌어와서 등지느러미랑 입이랑 꼬리지느러미랑 입이랑. 아, 근데 너무 얇게 치면 입질은 좋은데 넘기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도 두꺼운데? 두껍! 와, 어? 앞가드로 나왔어. 앞가드. 요거는 사장님 계시니까 넘겨달라고 할게요. 잠시만요.
통소리도 걸려있는데.
<laughs> 가드 수정도 해주고서는. 아, 너무 얇게 치면 안 되는데.
어? 어!
아, 이봐.
<laughs> 깜짝 놀랐다.
얇게 치면, 아이,
깜짝 놀랐다. 와, 깜짝 놀랐네.
얇게 치면 입질은 무조건 있는데 넘기질 못하니까 그 적당한 두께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그걸 컴퓨터처럼 매번 똑같이 칠 수가 없으니까.
아, 너무. 어, 나왔다.
이봐, 이봐, 이거보다 좀 얇아야 될 것 같아.
아.
아,
어, 튀기는 건데 잘 잡으시네요.
아, 또 운빨, 운빨, 운빨.
이 물고기 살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어?
왔다. 아, 이봐! 아, 조금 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정도?
전, 전 아예 깊게 쳤습니다.
아, 깊게 치면 입질이 별로 없어.
아예 깊게 쳐서 배가 꾹 잡아서 수통 대각선으로 들고 나갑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아! 아, 진짜 되는 줄 알았어. 아! 너무 가벼워서 통통 튀니까 일부러 투터치를 한 건데. 아, 아, 뽑기 하다 목 쉬겠네. 아, 이 기계 자주 해보시는 분들은 딱 그 투터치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실 텐데. 아, 꼬리만 잡았어. 아, 꼬리만 잡았어. 씨. 뒤집어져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뒷발이 쳐버리네. 이 정도면 딱 출구랑 딱 일직선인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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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왔다, 씨! 왔다, 씨! 왔다! 아!
거의 물고기 살아있는 수준이네.
아,
살아있는 수준.
아니, 건전지도 없는데 말이야.
어?
어?
아, 지금.
아, 띠로리. <laughs> 아이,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또 수. 두껍게 쳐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입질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한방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쓸릴 것 같아. 근데 완전 두껍게 치지 않은 이상 쓸릴 것 같은데. 맞나요? 맞나요? 어? 우와 씨!
그냥 두껍게 치면 된다니까는.
아!
그렇게 얇게 쳐가지고.
그 아까 버튼이 안 먹은 거 아니야, 투터치가? 근데 지금 투터치 했는데 집게가 안 내려갔어. 아이 뭐야, 시간 시간. 투터치 했는데 집게가 안 내려갔어. 그거는 어떻게 된 거죠?
어, 따! 따다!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갔어.
아, 그건 제가 봤을 때 손, 손이 잘못된 건데.
손이 잘못됐네. 좋아요, 통털이 했어요. 아. 자, 통털이 했습니다. 요거는 버투, 요거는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통털이 십 점, 십, 이십, 삼십, 사십 점. 아, 간당간당하네. 간당간당해. 간당간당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